여러분, 옥순씨가 광수씨를 가지고 논 건 아니에요. 옥순씨는 그럴만했어요. 내가 옥순씨여도 광수씨 손절했어요. 무한리필집에서 끝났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오늘 본 거는 무한리필집의 연장선이라 보시면 돼요. 옥순씨가 광수씨를 가지고 놀았다는 표현은 저는 잘못된 것 같아요. 광수씨를 가지고 논 게 아니라 당연히 그냥 무한리필집 갔다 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결과인 거예요. 연장선. 저도 사실 맨 처음에 옥순씨가 취미가 게임이고 이분이 뭔가 좀 약간 독특한 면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뭔가 낸시랭 느낌이 있잖아. 그래서 옥순씨가 이름표 뜯을 때만 해도 옥순씨가 왠지 이번에 남자 출연자들을 가지고 놀지 않을까라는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옥순씨가 착한 거예요. 다른 여자분들 같았으면은 광수씨한테 대놓고 뭔가 싫은 티 팍팍 냈을 텐데 옥순씨는 별로 그런 게 없더라고. 광수씨가 착각할 정도로. 우리나라 여자분들 대다수는 남자분들 착각할 정도로 여지를 많이 안 줍니다. 나이가 이제 결혼 적령기 여자분들은 칼같이 끌어낸다고. 근데 옥순씨는 진짜 착한 거야. 맞아요. 지금 로이스님 말씀처럼 다 잘 받아주잖아. 착하더라고요. 그리고 광수씨가 무한리필집에 갔을 때도 여러분들 그 돌싱 특집 때 영수님이랑 정숙님 데이트했던 거 기억나세요? 조개구이집에서 정숙님 완전 표정 막 어, 어, 막, 막 이, 이런 표정이었잖아. 옥순씨는 무한리필집에서도 전혀 표정이 그렇게 일그러지는 표정이 하나도 없었어요. 오히려 광수씨가 얘기하는 거 잘 들어주려고 그러고 광수씨가 고기를 못, 못 구워도 답답해하지도 않고 옥순씨는 너무 좋은 모습이었어. 숙소 와가지고 쉬어야 되는데 저녁에 광수씨가 또 불러내가지고 자기는 물음표가 느낌표가 돼야 된다. 그리고 옥순씨랑 대화하다 보니까 어 따옴표가 됐어요 하면서 이제 막 이상한 얘기 하잖아. 그리고 저는 광수씨가 옥순씨한테 왜 손절당했냐고 그렇게 결정적인 이유가 옥순씨가 이제 울 때 광수씨가 휴지를 가져와가지고 휴지를 줘야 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이거 매너야. 아실 테지만은 나랑 지금 만난 지 얼마 안 된 여자분이 말하다가 울면은 휴지를 가져와서 휴지를 건네주는 게 매너예요. 손으로 닦아주려고 하면은 그거는 매너가 아니야. <laughs> 여자분들의 얼굴이 엄청나게 예민한데 이 남자가 나랑 친하지도 않고 오늘 보고 말 사이인데 갑자기 이 남자가 내가 울고 있다고 손으로 닦아주려고 하잖아? 그거는 바로 아웃이야. 소름 끼쳐요. 그리고 여자분들 특히 화장을 하고 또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뭔가 남자들이 얼굴에 손 이렇게 닿으면은 피부가 올라오는 분들도 있어. 진짜 예민한 피부인 분들은. 그래서 남자분들이 손으로 얼굴 눈물 닦아주려고 하잖아? 그럼 바로 손절당해요. 옥순씨가 착하니까 제가 할게요 하거나 뭐 이렇게 흠칫해가지고 피하는 거지, 보통 여자분들 같으면은 뭐 하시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막 <laughs> 바로 막 승질낸다고. 광수씨는 그런 걸 몰랐던 거야. 근데 뭐 모르는 게 죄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그렇게 몰랐던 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광수씨의 그런 행동들이 옥순씨가 광수씨를 대놓고 손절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좀 광수씨가 오늘 방송에서 안타까운 게 본인이 왜 손절당했는지 몰라. 오히려 억울해요. 나는 옥순씨한테 최선을 다했는데 옥순씨는 내 마음도 몰라주고 내가 무슨 광대가 된 것 같다 원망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것 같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손절당한 건데 손절당한 이유를 모르고 옥순이한테 그냥 광대 노름만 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좀 광수씨가 그런 모습이 아쉬웠다. 너무 많이 보여줘서 차이인 줄 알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광수씨가 영 고백 일 차임이에요. 옥순씨가 뭐 이렇게 한 것도 없어. 옥순씨는 애초에 광수씨 좋아한 적이 없다니까? 애초에 광수씨한테 밥이나 한번 먹어볼 것도 아니야.
그냥 한번 알아나 보자, 이 사람 변리사고 귀엽네, 한번 알아나 보자 하는 마음에서 대화나 해보자고 한 거지 좋아하는 마음은 한 번도 없었어요. 광수씨 혼자서 좋아하고 광수씨 혼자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 모솔분들의 약간 좀 문제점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이러니한 거죠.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잘못한 게 없는데 잘못한 사람이 되어 있어. 이게 약간 이런 부분들이 약간 좀 재밌어. 광수 옥순도 그렇고 영수랑 영숙이도 그렇고 어, 이렇게 모솔분들의 특징이 여자분들은 가만히 있는데 잘못한 사람을 만들어요. 자기들이 착각해놓고 화를 내. 약간 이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옥순이가 영수에게 물개박수 치는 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여러분 이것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옥순씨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옥순씨가 예고편에서 영수씨한테 물개박수 쳤잖아. 광수씨가 자기가 광대인 것 같다고 기분 나빠했는데 광대가 여기 있네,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옥순씨도 영수씨를 막 딱히 엄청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 그냥 광수씨는 이제 본인이 광대라고 얘기했는데 예고편에서 봤을 때 저의 느낌은 진짜 광대는 여기 있네 하는 느낌이에요. 정말 이 남자 아니면 안 돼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 되게 엉뚱하고 재밌네 하는 그 정도 선이라서 패널들이 오버한 거죠. 마치 옥순씨랑 영수님이랑 커플 될 것처럼 바람잡이를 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옥순씨는 영수님한테 딱히 마음이 없는 것 같아. 제가 이거 좀 얘기해 드릴게요. 이렇게 삼 인방 현숙님하고 영숙님하고 옥순씨는 영혼이 없어요. 집에 빨리 가고 싶어하는 느낌이고 그냥 남자들하고 같이 노는 느낌이지 이 남자 아니면 안 돼 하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그냥, 그냥 놀자, 얘네들하고 또 놀다 가자 하는 느낌이에요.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느낀 점, 저의 감상평은 그래요. 그냥 아유 그냥 마음에 드는 남자도 없고 그냥 집에 빨리 가고 싶다. 이거 봐, 알에이치님이 공감하시네. 제 생각에도 그렇습니다. 현숙님, 영숙님, 옥수님은 선택 안 할 것 같습니다.